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은 민수기 12장 9절부터 16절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한 일로 비방했던 미리암이 하나님께 나병에 걸리는 징벌을 받는 모습이 나옵니다. 이 구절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부터 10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하나님께서는 구스 여자를 취한 일로 모세를 비방하던 미리암과 아론을 성막에 불러 진노하시고 떠나셨습니다. 그러자 미리암은 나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성경에서 나오는 나병은 개역 한글에 문둥병이라 번역되어 흔히 현대의 한센병이라고 생각하지만 이는 한센병과는 다른 광범위한 피부 질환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피부 질환의 특징은 피부가 하얗게 피어나는 것인데 이는 스스로 의롭다 여겨 겉은 하얗게 포장되어 있지만 속은 병으로 썩어 있는 중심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신약에서는 이와 같은 중심을 회칠한 무덤이라고 표현하며 겉은 하얗게 되어 의로워 보였지만 속은 죽어있는 시체와 같은 것이라 말했었습니다. 미리암이 이러한 나병에 걸린 이유는 스스로를 모세보다 더 의롭다 여기며 구스 여자를 취한 모세를 비방했기 때문이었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가운데 있던 이방인들이 탐욕을 품고 이스라엘을 선동하는 죄를 범하자 그들을 다시 진리 안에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 구스 여자를 취하며 다시 하나 된 제사장 나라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모든 죄인을 구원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행하는 일이었고 제사장 나라가 앞으로 계속해서 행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미리암과 아론은 이방인과 결혼해서는 안 된다는 문자에 갇혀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을 깨닫지 못했었습니다. 그런데도 모세를 비방하며 스스로의 생각이 더 옳고 의롭다고 주장했었습니다. 이러한 모습이 겉은 하얗게 포장하여 의로워 보이지만 속은 썩고 있는 죄인의 모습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비방에 앞장섰던 미리암이 그 중심을 드러내시는 나병이라는 질병에 걸리게 하신 것입니다. 이들은 자신이 행하는 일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할 정도로 영적으로 무지한 상태이기 때문에 나병이라는 죄를 통해 스스로 의롭다 여기던 자신의 부정함을 철저히 지각하게 하시고 회개하며 돌아올 수 있도록 기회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11절부터 12절입니다.
아론이 이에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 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아론은 나병에 걸린 미리암을 보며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스스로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다고 고백하며 회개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깨달음과 고백을 위해 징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을 징계하실 목적만 있으셨다면 그냥 죽이셨거나 회복할 기회를 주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미리암이 나병에 걸리게 하시며 그들의 영적인 상태를 직접 눈으로 보게 하시고 회개할 기회를 주고 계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주시는 큰 은혜의 시간이었습니다. 자신의 죄와 하나님의 긍휼과 은혜를 깨달은 아론은 하나님과 대면하여 대화하는 모세를 통해 죄를 고백하고 회복되어지기를 간구했습니다. 이는 비방당한 당사자였던 모세에게 사죄하는 것이며 하나님께 깊이 회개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며 12절에서 아론은 미리암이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에서부터 죽어서 나온 자같이 되지 않게 해달라고 간구했습니다. 이는 태어날 때부터 죽어서 살이 반이나 썩어 나온 유산된 아이와 같이 되지 않게 해달라는 말로 태어날 때부터 죽음과 썩음이라는 깊은 영적인 어둠 가운데 있어 진리에서 단절되어 있는 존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론은 미리암이 지금이라도 회개하여 깊은 영적인 어둠에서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13절부터 14절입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아론의 간구를 들은 모세는 하나님께 부르짖어 미리암을 고쳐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모세는 미리암과 아론이 자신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비방했었음에도 그들을 긍휼히 여기며 회복되어지기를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3절에 표현되었던 모세의 온유하고 겸손한 중심입니다. 그는 한결같이 모든 죄인을 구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에 연합되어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간구를 들으신 하나님은 미리암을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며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이레 동안 부끄러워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이는 신명기 25장 9절에 나오는 것과 같이 자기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자가 부끄러움을 받도록 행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자기 유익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않는 자도 7일 동안은 부끄러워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모세를 비방하며 자신의 뜻이 더 옳다고 주장했던 죄에 대해서는 반드시 진영 밖에서 7일 동안 수치를 당해야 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 7일의 시간은 단지 수치를 당하게 하는 징계의 시간만이 아니라 창조의 7일과 같이 새롭게 되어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시간 동안 진영 밖 깊은 어둠 속에서 자신의 죄악된 중심을 돌아보고 진정으로 회개하여 다시 겸손한 심령으로 진리 가운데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이러한 시간은 이후 미리암과 같은 중심으로 계속해서 말씀에 불순종했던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 밖 바벨론으로 쫓겨나며 회개하고 다시 겸손한 심령으로 돌아오는 모습으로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시간을 통해 미리암의 중심이 진정으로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15절부터 16절입니다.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미리암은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가 돌아오기까지 이스라엘은 전체가 행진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미리암이라는 여선지자를 존중하는 의미도 있었지만 이스라엘 안에 흐르고 있는 미리암과 같은 중심이 모두 깨어지고 연단받는 시간을 지난 것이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모세를 신뢰하지 못하고 그를 끊임없이 비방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미리암과 같이 겉은 하얗게 칠해 거룩한 척하지만 그 속은 여전히 애굽을 사랑하는 썩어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미리암이 징계받는 시간을 통해 자신들의 중심을 돌아보며 함께 7일 동안 회개하고 새롭게 되어지는 시간을 지난 것입니다. 이렇게 회개하고 그 중심을 새롭게 한 이스라엘은 하세롯을 떠나 행진하여 바란 광야에 진을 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하나님의 역사하심 속에서 교훈받아 미리암과 같이 스스로를 의롭다 여기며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뜻이 더 높아진 영역이 있지 않은지 정직하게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자들을 진영 밖 깊은 어둠에서 고난받게 하시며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회복될 수 있는 은혜를 부어주십니다. 이러한 인도하심에 믿음으로 반응하여 하나님의 뜻보다 높아진 자신의 육신을 깨닫고 부인하며 제사장 나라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열방의 진리의 빛을 비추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심령에 새겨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